자, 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 동작은 주의사항이 굉장히 많은 동작으로, 자, 다리를 네 발로 쓰는 게 아니라 세 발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사항이 많습니다. 자, 양손은 박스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 어깨 아래 손목이 올 수 있는 위치에 준비해 주시고요. 팔꿈치는 입으로 덜 핀 상태에서 자, 어, 움직이는 다리 반대쪽 다리는 박스의 중앙 부분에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다리는 밑으로 내려서 준비를 하실 건데요. 이때 뒤쪽에서 봤을 때 골반의 오른쪽 왼쪽의 높낮이가 똑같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처지거나 하지 않도록 양쪽 똑같이 들어 써주시고요. 그래서 복사근 느낌도 굉장히 강한 동작으로요. 이쪽 다리만 최대 고관절이 신전해서 갔다가 다시 고관절만 움직여서 제자리를 돌아오게 되는 동작이에요. 자, 한번 가볼 건데요. 한 다리에 스트랩을 걸어서 다리를 최대 밑으로 길게 뻗어서 자, 양쪽 골반 나란히. 그리고 또 하나 되게 주의사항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자, 지지하고 있는 다리 쪽 골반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중등근이 계속 일하고 있는 상태에서 동작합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기다려보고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한 줄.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다리만 뒤로 보내서 발끝 길게, 허리 꺾이지 않도록 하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고관절만 굴곡해서 다시 제자리까지 속도 같은 속도로 그대로 들어오고요. 이제 날개뼈 이렇게 꺼지지 않도록 날개뼈 채워서 갑시다. 내쉬고 그대로 가요. 몸통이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고관절만 굴곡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하나만 더 갈게요. 내쉬고 다시 뒤로. 마시고 천천히 고관절만 굴곡해서 돌아와서 끝내줄게요.